우리나라 교통사고에 외국인이 많이 내겠어, 국내인이 많이 내겠어?
저는 올해 삼월 이 외국인 노동자가 제가 퇴근하고 있는 차에다 그냥 교통사고가 나서 이렇게 외국인만 지나가다 딱 보면 그 기억들이 계속 납니다. 참 생각하기 싫어도 보게 되면 생각이 나서 이렇게 스님한테 질문 드리는 겁니다.
그게 이제 일종의 트라우마라 그러는데 자기의 상처야.
예.
정신적 상처. 근데 자기는 육체적 상처는 어느 정도 치유가 됐는데 그 정신적 상처가 치유가 안 된 거예요. 사고가 난 거는 마침 그 사고에 외국인이었을 뿐이지 우리나라 교통사고에 외국인이 많이 내겠어, 국내인이 많이 내겠어?
당연히 국내인이 더 많이
그렇지. 국내인이 수가 많으니까. 그러나 외국인도 수가 지금 한 백만 명 가까이 와 있으니까 외국인도 사고 낼까 안 낼까?
내겠습니다.
내겠지.
내겠습니다.
거기에 자기가 그냥 친 거야. 외국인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. 자기만 여자가 사고 냈다 그러면 여자를 미워할 거고, 스님이 사고 냈다 그러면 스님만 보면 이제 머리가 돌 거고, 그런 거지. 그게 외국인하고 관계 있는 건 아닌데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그런데 자기가 지금 거기에 탁 필이 꽂혀 있어서 그래. 그걸 치유를 해야 돼. 이걸 기도를 어떻게 해야 이게 치유가 될 수 있냐면, 교회 다녀요, 절에 다녀요, 종교가 없어요?
저는 불교 다니고 있습니다.
불교. 그러면 부처님 감사합니다. 살아나서 감사합니다. 옛날 같았으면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?
저는 죽었습니다. 바로 그때.
죽었지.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나서 감사합니다. 이 생각만 해야 돼. 아이고, 막 어떻게 됐든 간에 내가 지금 살았나 안 살았나? 살았어.
살았습니다.
아이고, 살았어 다행이다. 아이고, 그래도 살았어 다행이다. 이게 어디고? 이렇게 딱 마음을 먹어보면 딴 건 다 없어져 버려. 자꾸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. 그래야 이게 치유가 돼. 천일하면 아까 되겠지만 다 바뀌어져. 무의식의 세계 상처가 치유되기 때문에. 이렇게. 그러니까 몸을 치료하듯이 정신을 치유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자기 암시를 줘야 돼. 알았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자꾸 해봐요.
고맙습니다.